아이가 처음부터 무조건 듣고 따라 읽으면 읽을 수 있을까요? 책을 딱 들이밀면서 바로 따라 읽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럼 아이는 적잖이 당황을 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퍼플아카데미 원장입니다. 영어를 처음 읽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아이가 영어를 어떻게 읽을 수 있게 가이드를 할 수 있을까? 첫걸음은 무엇일까요? 한글로 비교를 해보면 우리가 처음 아이한테 한글을 가르치자고 하고 엄마가 한글 단어를 짚으면서 무슨 글자인지 또박또박 여러 번 말을 해주고 따라 읽게 만들죠. 그리고 거기에서 아이가 읽을 수 있도록 뭐 원리도 알려주고 그리고 거기에 가이드를 좀 해나갑니다. 영어도 이와 같은데요. 영어를 처음 읽으려면 듣고 따라 읽기가 가장 먼저 되어야 합니다. 그럼 아이가 영어를 듣고 따라 읽을 때 처음부터 무조건 듣고 따라 읽으면 읽을 수 있을까요? 전혀 아니죠. 뭐 그 전에 알파벳도 알아야 되고 아이가 글자 글자 갖고 있는 예, 고유의 음가를 인지한다면 훨씬 더 빨리 따라 읽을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Pre-K 과정과 K 과정으로 나뉠 때 Pre-K 과정에서 음가 인지, 기본 스물여섯 개의 알파벳의 음가를 인지하는 법, 이 알파벳이 왔을 때 대충 무슨 소리가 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배우고 그걸 가지고 K 단계 승급해서 아이가 리딩을 하는 아이들은 정말 쉽게 따라 읽습니다. 그런데 Pre-K 단계에서 어머니께서 아이한테 아직 기본 음가도 인지하지 못했는데 책을 읽게 가이드를 계속 하시면 실제로 아이는 질리게 됩니다. 어떤 게 질리냐면 못 읽는데 엄마가 계속 듣고 따라 읽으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처음에는 한 단어 그리고 두 단어로 된 문장 이렇게 점진적으로 발전을 해 나가야 되는데 그 과정 없이 우리 아이가 빨리 읽었으면 좋겠어서 문장을 계속 듣고 따라 읽고 듣고 따라 읽고를 긴 문장으로 점점 점점 늘려가는 거죠. 저희가 스콜라스틱 기초 리더스 리딩 특공대로 책을 읽는 가이드를 하는 이유 중에 미국 학교에서 실제로 교과 과정에 있는 기본 음가 인지를 한 상태에서 아이가 책을 듣고 따라 읽을 수 있는 능력들이 기본으로 된 상태에서 아이들이 모든 수업으로 내가 읽을 수 있는 역량만큼 뭐 어느 아이는 빨리 읽어갈 수 있고 어떤 아이는 천천히 읽을 수 있어서 모든 수업으로 들으면서 어, 맨 처음에는 선생님이 읽어주면 그걸 따라 읽고, 그리고 친구들끼리 한 줄씩 읽고, 그리고 한 페이지씩 읽고, 그리고 한 권씩 읽어가면서 거기에 있는 단어 뜻도 생각을 하고, 그리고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를 친구들하고 모둠으로 같이 읽으면서 내가 좀 놓치고 읽어도, 내가 못 읽어도 다른 친구가 읽는 걸 들으면서 아, 재빨리 따라 읽으면서 아이들이 배우게 되지요. 그런데 가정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가정에서 기초 리더스 리딩 특공대를 처음 시작할 때 엄마가 읽어주고, 그리고 많이 들려주고, 그리고 따라 읽도록 해야 되는데, 보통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이 라이브 방송이나 아니면 가이드라인을 잘 듣지 않으시고 처음에 책을 딱 들이밀면서 어, 들려주고 이제 계획표에 있는 대로 아, 듣고 따라 읽기, 뭐 한 번 듣기면 한 번 듣기, 두 번 듣기면 두 번 듣기를 한 다음에 바로 따라 읽기를 아이한테 원하시는 거죠. 그럼 아이는 적잖이 당황을 하게 됩니다. 어, 엄마가 왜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갑자기 나에게 엄마가 막 요구를 하면 아이는 도망다니기 시작합니다. 사실은 준비된 상태에서 아이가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 해봐라고 했을 때는 아이들은 자신감 있게 할 수 있지만, 준비되지 않는 상태에서는 어, 우리, 내가 아직 듣는 것도 잘 익숙하지 않고 뭔가 듣고 따라 읽는 과정을 내가 잘 못하는데 엄마가 계속 푸시를 하면 하기 싫어지는 거죠. 그래서 첫 저희가 발걸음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이가 영어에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우리 아이의 영어 인지 상태를 처음에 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가 처음에 단어, 기본 단어에 있는 알파벳의 음가도 아직 잘 듣지 못하는데 무조건 이렇게 A 단계를 책을 주고 듣고 따라 읽어봐 라고 하면 진짜 힘들죠. 그래서 심지어는 육 개월 정도를 계속 A 단계만 하시는 가정도 많이 있었어요, 예전에는. 그래서 저희가 그 앞에 Preschool Prep이라던가 아니면 동영상을 많이 듣고 따라 읽을 수 있도록 하고, 지금 아이가 연령이 있어서 K 단계에 배정받으신 분들도 K 단계에서 실제로 아이가 바로 읽기보다는 많이 듣는 과정을 앞에서 해주셔야 아이가 듣고 따라 읽는 과정을 무난히 진입을 할 수 있는 거죠. 첫 단추가 중요하다고 하죠. 지금 저희가 겨울학기 시작에 앞서서 많은 분들이 올 겨울에 퍼플 아카데미로 시작해서 영어책 리딩을 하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영어책 리딩을 할 때 우리 아이의 현재 상태, 우리 아이가 들을 수 있는지, 알파벳 기본 음가를 아는지 이런 분석도 필요합니다. 단계 레벨 테스트를 하게 되면 저희가 K단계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을 자세하게 분석해서 피드백을 드리는데, Pre-K 단계는 저희가 듣기 평가를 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Pre-K의 듣기 레벨 테스트로 아이의 어떤 레벨이 정해지진 않지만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의 리딩을 할 수 있는지, 듣기를 할 수 있는지 가이드에 대한 첫 발걸음으로 아이가 듣는 것을 옆에서 보시고, 아, 이 정도를 읽을 수 있어? 이 정도를 할 수 있어? 이렇게 어머니께서 느끼시면서 홈스쿨 가이드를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영어 읽기를 하려면 많이 듣고 많이 따라 읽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죠. 일단 따라서 읽을 수 있을 정도로 짧은 문장을 해야 됩니다. 이를테면 한 페이지를 전부 들려주고 따라 읽어봐 하면 A단계는 한 페이지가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B단계, C단계로 들어가면 어렵죠. 그래서 아이가 한 문장씩 한 문장씩 들으면서 따라 읽도록 하고, 또 한 문장을 듣다가 따라 읽는데 단어를 잊어버렸어요. 그러면 뭐라고 하지 마시고 엄마가 다시 한번 그 단어를 불러주셔도 되고, 펜으로 그 부분을 다시 찍어서 아이가 다시 한번 들을 수 있도록, 그리고 다시 한번 찍어서 줄 때 아이가 거길 놓친 건 그 단어를 명확하게 못 듣기 때문이거든요. 그럼 엄마가 같이 펜으로 들은 걸 같이 따라 읽어주시는 거죠. 그럼 같이 따라 읽으면서 아이가 그 부분에 대한 자신감을 좀 회복하게 됩니다. 간혹 이런 단계를 거치지 않고 학부모님들께서 어, 우리 아이는 리트기 안 맞나 봐요. 우리 아이는 파편을 싫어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따라가다 보면 결국은 아이가 아직 준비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아이에게 듣고 따라 읽기를 강요하지 않았나, 이런 부분들이 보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실 아이들은 자신감이 있으면 엄마한테 보여주고 싶어 합니다. 내가 잘하는 걸 보면 엄마한테 보여주고 싶어 하는데 아이의 특성에 따라 좀 달라지죠. 왜냐면 우리 아이가 한 번 듣고도 막 따라 하려고 하는 친구도 있고, 어떤 친구는 내가 준비되어야, 내가 정말 잘할 수 있는 자신감이 있어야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럴 땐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아이의 성향별 특징이 있기 때문에 내가 준비되어야 하려고 도전하려고 하는 아이한테 빨리 해, 빨리 해 그러면 아이는 조급해지고 내가 못하는 걸 스스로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감이 더 저하되죠. 그래서 어머니께서 아이가 이럴 경우에는 계속 같이 따라 읽고를 하거나 아니면 엄마 한 줄, 아빠 한 줄, 아이 한 줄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 듣고 따라 읽는 과정을 많이 하다가 혼자 읽을 수 있는 부분을 도입을 하실 때 아이 혼자 읽어봐 라고 하지 마시고 엄마가 한 줄 읽어볼까? 하고 일부러 틀리시는 거죠. 그러면 아이가 어 그거 아니야 그러면서 자기가 얘기를 하고 그러면서 어, 정말 잘한다. 어, 많이 듣고 그동안 많이 노력하더니 정말 잘하게 됐구나 라고 칭찬을 해주시면 아이는 자신감이 붙어서 정말 완벽하게 하고 도전하는 아이도 이렇게 엄마의 칭찬에 자꾸 도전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영어 읽기의 첫 걸음은 스스로 읽기가 아닙니다. 듣고 따라 읽기. 듣고 따라 읽기를 많이 하다 보면 아이가 점점 점점 스스로 읽을 수 있게 되죠. 외워서 읽는 것 같다고요? 네. 처음에는 무조건 외워서 읽죠. 책을 단어로 인지하지 못하고 글자를 그림으로 인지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외워서 읽지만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A박스만 해도 First Little Readers, Phonics Readers, Comics Readers, Buddy Readers, Guided Science Readers 많은 종수가 있죠. 그 많은 종수에서 다양한 문맥으로 보게 되면서 처음에는 외워서 읽지만 어, 이 단어가 이 책에도 나왔고 다음 책에도 나오면서 다른 문장 속에서 그 글자를 인지하면서 글자를 스스로 읽게 되고, 여기에 저희가 퍼플아카데미 학생이라면 Pre-K와 K 과정에 파닉스를 배우면서 다시 한번 단어를 인지하고 원리를 이해하게 됩니다. 이렇게 융합적인 과정을 통해서 아이가 탄탄하게 기본 리딩 과정을 배울 수 있는 겁니다. 영어의 첫 걸음은요, 듣고 따라 읽기입니다. 감사합니다.